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네의 마리입니다. 오늘은 어디 보자. 드림카 일레븐을 해볼 건데요. 어, 일단 해보죠. 어, 최신 정보나 게임 정보를 통해서 줍니다. 오케이. 쇼 보는 날, 어. 어, 꽤 어렵네. 이거 맞추면 되는 건가? 맞을 텐데, 이러면. 안 올라간다. 안 되네, 이거. 다운로드 합니다. 그건 이거 하라는 뜻인가요? 그럼 잠깐만. 네, 다운로드를 다 했습니다. 이 앱은 무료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아이템의 구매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 비너스 하트를 유, 유료, 유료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미성년 이십 세 미만인 분의 구매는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알겠어, 알겠어. 부모님의 동의 받으면 되잖아. 이건 여신 비너스의 비너스가 보내는 당신과 미녀 미소녀들 일레븐의 이야기. 당신과 시작하는 우리들 비비드 이야기. 와, 주세 시 일어나 땡땡 주세. 음, 아, 여, 여기는? 그거 당신들 도대체 히, 히나씨, 이것은 음, 아무래도 기억 상실증 같은데. 기억 상, 상실. 그러고 보니까 머리가 나는 나는 올리버가 아니야. 나는 나는 마리, 마리. 마리씨는 여기 축구클럽의 오너랍니다. 오너? 축구클럽? 잠깐만 기다려. 어떻게 된 거야? 참고로 저는 비서인 히류 츠구미고 이쪽이 명예감독인 카미오 히나야. 그리고 마리씨는 이 여자 축구팀을 클럽 오너로서 운영해왔습니다. 여자 축구팀? 그렇습니다. 그렇답니다. 전 세계적인 팀을 만들겠다고 의욕이 흘러넘치셨잖아요. 에, 그래? 그치. 귀여운 애들이 모여와서 세계적인 하렘 오너는 내가 되겠어! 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지. 에? 그런 사람이었어? 이런 건 거짓말. 뭐야, 거짓말이야? 이런 정상적인 사고는 되는 모양이군. 얼굴 위엔 나쁘지 않네. 너 죽을래? 자자, 농담 이 정도 하고 이젠 시합해보자. 시합? 기본적인 흐름을, 흐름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걸로 기억에 돌아올지도 모르잖아요. 조, 좋아, 그런 거라면 뭐 시합을 본다요? 뭐 어떤 시합이지? 궁금. 오래 걸린다. 먼저 기본적인 시합의 흐름을 가르쳐 드릴 테니 잘 보고 배우시길 바래요. 시합 중에 시합 진행 스피, 스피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번엔 변경하지 않고 설명드릴게요. 어디 보자. 먼저 중앙 드리블을 시-, 지시해 봅시다. 상대방이 볼을 빼앗으려 왔, 왔네요. 드리블 도, 돌파를 지시해서 따돌려 보세요. 오, 시 가능한 거리까지 가셨군요. 혹시 모르는 팀의 상황을 확인. 여기서 선수들의 스핀, 스태미너의 확인이나 선수 교체를 할 수 있답니다. 음, 단체 구분 아웃시키 실행입니다. 오호, 이번엔 교대하지 않고 시합을 계속할까요? 어, 한 번에 골을 넣어주세요. 한 번에 골!
내 진짜 힘 팔 슛! 아, 내 머리! 아, 내 팔! 뭔 여자 이렇게 강해? 뭐 요즘 여자들이 강하지. 시합 승, 시합 종료, 승리. 뭐 괜찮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